또 있다. 아, 나 브리 진짜 짜증나더라. 이 브리 상대 어떻게 했어?
윈디? 동야호 디바 할래?
아, 라이자인데?
맞아?
음. 이런 그럼 겹사야 나하고 뭐 해야 돼? 저쪽 달 라자면 내가 메이하고 메르시 할까?
아씨.
어...
아, 그럼 요?
A, 여기 A는 솔저 안 좋을 건데?
그런 거 없다.
그런 게 없다니. 미친. 나보고 안, 안 좋으면 졸라 많다면서.
엄마. 하고, 잘하시는 거, 잘하시는 거예요.
좀 팀보 좀 오라 해라. 왜 안, 자동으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이거 오셨는데?
아니, 우리 팀 애들.
아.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와라.
채령이 지금 딴 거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잠수 아이가, 잠수?
왜지?
채령이, 채령이 잠수다. 어, 어, 아.
아, 아, 아.
음. <clears throat>
아. 아, 부딪혔어.
가자. 이거, 라자 안 되면 윈디로 갈게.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겐지님 팀보.
빨라 오라 해라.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답답하다.
어, 위도우. 머리 아파.
방, 에, 에, 방벽 좀 빨리 들어도.
아, 이제 가고 있는데.
라인 왜 이렇게 느리냐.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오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토르비욘 포탑, 여기.
들어왔어.
아, 빨간 쪽 포탑. 윈스턴 준비한다, 진입 준비한다, 윈스턴. 윈스턴 뛴다.
들어왔어, 다 좋았어. 다 좋았어.
윈스턴 뛴다.
쌓였어, 씨.
근데 막아줄게, 막아줄게. 좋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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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 여기
올랐어, 다 올랐어.
올라간다.
위에 혼자 못 올라가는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왔다, 왔다.
겐지가 힐 안 돼요. 힐러 다 위에 있다.
야, 자리에 힐 밴. 뒤에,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나 못해요.
못 살린다.
원숭이 잡아. 원숭이 잡아, 원숭이. 빠지고, 빠지고. 천천히, 천천히.
어, 원숭이 뒤에 원숭이. 원숭이 힐 밴. 원숭이 힐 밴.
오케이, 오케이.
그거 도신 좀 맞나? 오, 미쳤다. 야, 라인 미쳤다. 위도 이 층.
위도. 아, 위도.
위도 수면, 위도 수면. 메르시 여기 같이 때리자.
포탑 한 방.
같이, 같이 때리자.
포탑 한 방, 포탑 한 방.
위도 딸피. 아, 나이스 메르시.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다 잡아, 다 잡아.
자리야, 수면.
아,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laughs> 오, 방, 방.
아, 이씨, 건들지 말라니까.
난 다 봤다.
누가 건드렸어?
메르시, 메르시.
<laughs> 메르시, 메르시 인정.
<laughs> 와, 큰일 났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양키, 이게 클래스다, 임마.
예, 아이씨. 자, 왼쪽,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위도 궁.
좀 튀었다.
오른쪽으로. 자리아니 오른쪽으로, 오른쪽. 이 층 먹고 가죠, 이 층 먹고. 솔저 딜자리 말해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뭐, 뭐 잔다! 힐 밴!
아, 꼈다. 아이고.
필인데? 나이스.
자, 자,
어, 나이스. 아, 끝났다, 게임. 끝났다. 야, 라인 죽는다.
나이스.
아, 위도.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이고.
아이고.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어, 체력이 잘 수 있겠나?
빼야돼, 빼야돼, 이거. 어? 어, 위도!
아, 윈스턴.
빼자, 힐러 없다. 빼자, 빼자.
어. 여기는 윈디로 바꿔야 돼, 여기는. 맞아, 갈까? 제대로?
우리, 궁 없네? 그럼 윈디 하자.
에임 개 좋아.
어.
해야지.
자, 야, 니아타 해라.
자리아님, 자리아님 디바 돼요, 디바?
니아, 니아타 해라. 윈스턴하고 니아타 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야타 할게. 자리아님.
자리야 가셨나?
자리아님 윈스턴. 픽 바꿔요, 죽으면. 아이고.
따로 가는데?
픽 바꿔요, 픽.
이, 이게, 이나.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뺄까? 뺄까? 빼자, 빼자. 디바 뒤로 빼봐.
이 위도우만 물면 돼.
그러니까 위도,
자.
아, 아니, 아니, 리스폰 꼬였어, 리스폰 꼬였어.
윈스턴에서 위도 같이 문다.
잠시만, 잠시만,
어.
딜을 못 넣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존나 쳐마서.
겐지님 뒤로 빼요.
윈스턴 왔다.
겐지 뒤로 빼요, 겐지.
딜금딜금 이러지 마세요.
아, 기다려, 기다려, 그냥. 그런 말 하지 말고 기다려. 자. 자, 윈디 가자, 이제.
야,
정면으로 간다, 정면으로. 상대 리퍼 나왔다.
어. 리퍼 나왔다. 위도 위치 파악 안 돼.
상대 리퍼 나왔다, 가자. 왼쪽 방, 왼쪽 방, 윈스턴 왼쪽 방 갔어. 저거
오케이, 시작.
위에, 위에!
뛰어도 되겠다, 저 안쪽에.
위에, 위에.
야, 야타, 야타 물어, 야타.
가자!
야타 부조화, 야타 부조화, 야타.
오케이. 자, 대피. 아, 못 잡았다.
아이고. 디바 부조화.
야따, 나 힐 돼?
아, 안 돼, 안 돼.
이거 뒤에 리퍼 있어가지고 졸라 뚜까 맞았어.
위도우 아까 물지 않았냐? 못 잡았네.
아, 내 야타, 야타 쪽에 부조화를 달아줄게. 그쪽으로 뛰어. 이제 같이.
오케이, 오케이.
호흡이 안 맞어, 방금. 나, 나 초월 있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정면으로 가요, 정면으로. 굳이 그쪽으로 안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전면, 전면. 자, 원숭이. 자, 준비합시다. 원숭이 가자.
야, 원숭이 준다. 원숭이 원숭이 준다. 힐 박, 힐 관리, 힐 관리.
야, 야타 바로 뒤 그거 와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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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원숭이.
아, 야, 리퍼 때문에 뭐 안 된다.
디바 부조화.
Thank you.
원숭이 어그로 존나 끌었네.
리퍼. 리퍼 때문에 일로 왔네.
나 왜 여기 있지?
어, 겐지, 겐지 궁 썼어요, 방금? 아, 팀보 안 들어오네.
아, 혼자 빡세. 그건 한타 때 써줘야 돼.
야, 이거 리퍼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바꿔, 그러면은.
어.
어, 바꾸자.
리퍼 내가, 내가 볼 수 있는데, 위도우 때문에 대가리 자체를 못 내민다니까.
이거 야타 먼저 물지 말고 다른 애 먼저 물자. 위도, 위도 먼저 물자.
위도우를 물어야.
어, 오케이, 오케이.
이 층에서 위도 보고,
오늘 리 위도 이 층, 이 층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위도 공- 하늘에 있다, 하늘.
위도 부조화, 부조화. 위도 부조화 걸었다.
떠, 떨었다, 떴다. 오케이, 위도, 위도 딸피. 위도 반피.
나 물렸다, 나 물렸다.
아.
가자. 메르시, 메르시 안 보여. 아, 힐.
아, 나도 안 보여. 나 죽어.
어, 힐 못 주겠다.
어, 그래, 뭐, 한타 먹겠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컷. 디바. 메르시부터. 아니, 디바부터 보자, 디바부터.
나 초월 있다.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오케이.
디바 부조화. 나 초월 있다.
오케이. 써라? 우리, 우리 들어오면 써라? 어?
나이스.
어, 어떻게 이겼지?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가고 싶은 거 하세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수비. 수비는 라인이지. 입술에 구멍 났나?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라인하르트 좋아 보이는데 이럴 삶이 앞으로는 없나 봐.
마지막에 쟤네들 비빌 줄 알았는데. 하다 보니까, 아, 어, 어쩌다 보니까 다 먹었네.
들어올 수 있었는데 왜 안 들어왔, 왜 안 들어왔지? 쟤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시간 됐다, 얘가.
아니, 뭐 많았어, 뭐가.
그러니까, 쟤 메르시도 발키리 쓴 상태였고,
저 뒤에는 저 디바가 메르시 물고 있었고, 뭐, 돌아올 만한 게 충분했는데, 애들.
그때 어떻게 했냐면, 니가 요 앞에 있고, 내 메이 저기 있고, 현식이 여기 있었는데, 현식이가 삐삐삐 소리 하더니 내려가더니 둠피한테 바꾸지.
아,
그러니까 여기서 내려갈 때 힐러 먼저 내려간 게 아니고 탱커 먼저 내려가야 돼.
뭐 밑으로? 여기?
아니, 우리 거, 거점에 이제 뭐 들- 소리 나면.
웬만하면 밑으로 안 내려가는데. 아, 거점으로 갈 때?
어.
아, 위도 있다. 거점 갈까?
위도 한번 힐 밴 던져봐야지. 어, 맞았다.
너네 조금만 안, 아, 좀만 포지션 안쪽으로 잡아.
어, 안, 어, 방, 방벽 뒤에 있다.
이백짜리, 이백짜리들. 방벽 내린다. 방벽 내린다.
거점, 거점.
거점 소리 난다, 거점 소리 난다.
오케이, 거, 거점 내려갑니다.
내가 할게, 내가.
나도.
오케이.
다 와야 될 것 같은데.
리퍼 뒤지겠는데?
어,
메르시 힐 밴! 메르시 컷.
살려주세요. 아, 제발.
야, 막아줄게.
어, 내가 살려줄게.
앞에 딸, 딸, 앞에 오합 지졸들 많다. 오합 지졸들. 야타, 야타. 나이스.
방벽 들어볼래?
어, 오케이.
이렇게 안 맞네.
아, 다,
어.
방벽 좀 들어봐. 가려.
방벽 내린다. 방벽 내린다.
그냥 내,
그렇게 쓰고 있어라.
또 공섰다.
위도 있다, 위도.
오는 거 그냥 오른쪽.
조심해. 각도 조심하. 여기. 좀 걸쳐서 싸워, 여기.
아, 리퍼님, 왼쪽 보실래요? 제가 오른쪽 볼게요. 어, 오른쪽 오는데, 애들?
오른쪽으로 온다, 오른쪽.
오른쪽 이 층.
둔피는 왼쪽으로 올 거야.
어, 좀 비야, 원숭이 났다.
다 오른쪽.
와, 씨발, 내 맞았다.
위도,
애들 피 관리 안 돼, 정면에. 덮치자.
위도우, 위도우 왼쪽이요, 위도우 왼쪽.
덮, 덮치자, 그냥.
어이구.
아이고.
위도우 왼쪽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뭐, 갈, 갈, 원숭이 힐 밴? 아, 못 넣었다. 안녕.
나 케어해봐.
저 없어, 없어, 거기 없어, 거기 없어.
어, 채령아, 채령아. 고맙다.
메르시, 메르시.
어?
아이고.
비막자, 비막자.
이거 안에서 그 버티면서 싸워도 돼.
안해.
그니까 거점에서.
아니, 애, 애들 피 관리 안 되는 시점이 있어서 덮쳤는데. 안 됐네.
위도 위치 파악 안 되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좋아.
근데 안에, 방금 애들 오른쪽에 있었잖아, 애들이.
왼쪽에, 왼쪽, 위, 왼쪽 위도.
방벽을.
우리가 힐러가 가게 안 돼.
그러니까 왼쪽에, 그러니까 내가 방벽을 드는 방식이 애매했어.
근데
그냥 덮치는 게 차라리 나았을 것 같다.
뭐 판단 너에게 맡긴다.
아, 망치 있다, 망치 있다.
위도 지하, 위도 지하 일 층. 아.
이 거의 혼자 있었네.
어, 물렸다. 뒷라인 물렸다.
아, 저 포지션 아니었네.
내려 떨어질게.
이거 내 포지션 잘못이다. 비비거 가져갈게.
나 윈스턴 가져감.
윈스턴, 아, 윈스턴, 위도 위치가 모르겠다니까.
와, 씨. 아, 이거는 뭐. 아이고.
이 층 밀렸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점수 이 대 이.
아니야, 위도우가 잘한 게 아니야.
잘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말 좀 해봐.
어.
어어.
그, 지직거린.
이거는 보자. 뭘로 갈까? 윈디로 갈까? 윈디로. 윈디겐 가자, 윈디겐. 윈디겐 야타. 갈비님 겐지 아시죠? 겐지. 내가 구슬 달아줄게요. 뭐, 산호왕 웨크리, 동야오 디바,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세령이가 메르시 해야 되나? 산호왕 트레 할래? 트레? 니 살기 어려울걸?
오, 사, 삼, 이, 일.
음, 음.
일단 윈스턴한테 구슬 단다.
오케이. 전면 이 층, 위도우.
왼쪽, 오른쪽.
오른쪽 지하. 어, 어 시메트라, 시메트라.
야, 아, 뭐야. 아, 씨. 됐다 했다.
저쪽도 뒤에 윈스 온다. 원수 여기서 위, 위도우 한번 가야 한다. 우리 위도우 한번 뛰어야 돼. 가자. Go. 위도우 딸피, 위도우 컷.
힐 못 줘, 힐 못 줘. 거기 힐 못 줘요.
오케이, 오케이. 위도우 자러 갔어. 저 한 번 더 봐야 돼. 살, 살려, 살린다, 살린다.
메르시, 메르시.
한 번 더. 나이스.
디바 부조화, 디바
메르시, 메르시
거기 힐 못 준다고
부조화.
딸피, 메르시 딸피.
했다.
메르시 컷.
디바 부조화.
힐 못 줘, 힐 못 줘. 겐지란다.
야, 뒷라인, 나 윈스턴한테 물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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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령아, 오른쪽.
응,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뒤에 있었어, 저 뒤에.
나이스.
먹었다.
아, 먹었다.
와, 이번에 야타 한 거 하나도 없는데 먹었네.
디바가 다 있지롱.
들어가 있을게.
바로 갑시다.
아, 빨리 초월 채워야 되는데.
위도부터, 위도부터, 우리.
힐 받을 사람, 힐 받을 사람.
난, 나 들켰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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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위도우, 아, 아까 하나 있던데, 뭐.
디바 해줘, 디바 해줘요, 디바 해줘.
갑시다. Go, nice.
오케이, 갈았어, 구슬.
위도 딸피, 위도 딸피. 나이스.
아, 디바 힐 안 된다. 나 힐 게이지 없다.
동량아 구슬 달았어.
오케이.
어? 내 펄스.
나이스.
나이스.
아, 위도우, 씨. 아, 씨. 초월 구십인데, 아깝다.
메르시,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컷. 야, 보이는 거 하나씩.
아, 송하나 못 탔다.
아, 트레, 트레 위, 트레 위. 아, 트레 한다. 위도 위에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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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왔다.
메르시 봐요, 메르시 봐요.
위도 위.
그 나이스.
메르시 컷.
내가 왔다. 위도우 위에 프리.
리퍼, 리퍼, 리퍼. 리퍼부터 봐줘야 돼, 리퍼.
야타 물리면 얘- 야타, 어, 야타.
이거 부좋아, 부좋아. 이거 부좋아.
컷.
트레 있나?
야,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부좋아, 원숭이 부좋아.
원숭이 딸피. 원숭이 컷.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메르시 부좋아.
메르시
모이라 컷.
모이라 부좋아.
보고 있어요, 메르시.
메르시 하늘에서 못 잡는데?
메르시 부좋아.
메르시 잡을 수 있어.
어, 잡네.
메르시. 자. 자, 자리야 부좋아. 메이 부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방금 판 윈디 미쳤다.
좋았어, 좋았어. 쟤네들 멘탈 부서지죠, 이제.
육 인 큐라서.
오케이, 오케이.
어떡하지? 좋아.
라인 가야지, 이거. 방벽 있어야지.
라자, 호그.
야, 그건,
한, 할, 할 거 골라봐요.
산호가 이거, 위도우 볼 수 있는 거, 뭐, 트레에서 아예 뒤에 있던가.
맞도우 하던지 맞도우, 그냥.
뭐, 또 자신 있으면 또 하고.
아, 처음에 위도우 딸 때 나도 같이 물었어. 잘했지?
잘했어. 이번 혼자 해봐.
어.
위도우 또 나오겠지?
나오지?
만약에 정면에 위도우가 있잖아?
음.
그러면은 애들 이- 이쪽에서 싸워, 이쪽에서. 내가 거점은 내가 밟을게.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쪽에서 싸워, 이쪽에서. 안 맞게.
그냥 여기 있어도 일로 올라오면 맞는데.
나, 나 여기 있어.
어디로? 어디로 올라오면.
일로, 일로. 갈고리 타고 일로 온다, 얘가.
나 이 층에 있어. 나 이,
어, 저 정도는,
오케이, 하죠. 위도우 오면 오른쪽 간다.
어, 안 맞는 자리로 최대한 빠지는 걸로.
밤 열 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여기요?
야, 방패 들어라, 방패 들어.
나 여, 나 여기 있다고.
아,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위치 확인, 산호왕 위치 확인.
윈디인가?
윈디, 메르시.
위도우 또 있다.
있나?
아.
둔피. 우리 호, 호그 물린다, 호그 물린다, 우리.
호그 힐 안 된다, 호그 힐 안 된다.
야, 위도우 있다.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위도우 정말.
뒤로 빠지시고, 뒤로. 아까 말한 대로.
원숭이 왔다, 오른쪽으로.
정면 둔피?
앞에 자꾸 죽어가네, 애들.
자리야, 방벽, 콜, 방벽 콜할게요, 방벽.
아!
거의 다,
아, 아!
가벼운 부상이 넌 무사할 거야.
살렸다.
원숭이 수면.
내려오지?
아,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야, 자는 거, 자는 거 건드리지 맙시다, 우리.
융화온. 융화 왔어요, 융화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융아.
한타 박았다.
오른쪽 방 안에 위도우 지하, 오른쪽 지하, 오른, 아니, 왼쪽 지하, 왼쪽 지하.
어,
오케이, 들어줄게. 방벽 들어줄게.
나 죽는다.
다리야, 다리야, 자, 자탄 있는데.
아, 나 지금 일 꽂고 있다. 아이고. 아, 씨.
안 되지?
안 돼, 안 될 것 같다.
아이고.
그냥 시간 최대한 비비자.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비막자.
라인궁 버릴까?
아, 니 맘대로.
자리야 궁 있는데. 일단 라자로 가보자. 라자로 가고, 죽으면 내가 둔피로 바, 리퍼로 바꿀게.
어, 미안해.
오케이.
잠깐만, 바꿔.
또 어디? 오른쪽 호그, 아래. 어, 윈스턴, 윈스턴.
중간에 많다. 어, 나 떨어졌다.
야, 방, 호빵, 호빵, 호빵 바꿔요.
윈스턴, 니 뒤에.
호빵 바꾸라.
라인 힐 안 된다.
어? 어? 어?
야, 뭐 묶였다.
아, 윈선 나본다.
윈선 나 본다고? 자.
야타 힐 밴.
오케이, 오케이.
아, 부활시킨다, 저기.
메르시 한방, 메르시 한방.
아, 나이스. 아, 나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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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원숭이. 어, 위험한데?
아, 진짜.
야, 니 비빌 거 가져온나? 아니, 니 석양이네.
내가 안 보인다.
쉽게 죽지 않아.
응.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起来吧.
이게 낫겠다. 원일은 에반.
오, 뭐야? 아씨, 트레 깨졌어. 위도 공버프.
어.
왼쪽 이 층에.
어, 뛰어줄 애가 없.
님들 피 유지 안 됨.
아, 나 윈스턴 가져올게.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와.
위도 딸피. 위도 하늘.
어디, 어디, 어디.
위도 하늘, 하늘. 그 리퍼, 리퍼 올라간대.
짤, 짤, 짤. 위도 짤.
거점 밟아줘야 돼요.
오케이, 송하나, 송하나.
발키리 금방 와요.
아, 나 죽었다, 씨.
비벼, 비벼, 비벼.
초월이 살 거다, 이제. 거점 비벼야 돼.
나 힐 안 줘?
거점 비벼야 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호그한테 갔어.
발키리 켰어요.
아니.
야, 메르시 물었다. 메르시 물었다.
어, 메르시 딸피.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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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이스.
아, 위도.
위도 어디? 오케이, 확인, 확인.
위도 왼쪽 이 층에.
와,
위도 딸피, 위도 딸피. 위도 딸, 짤, 짤, 짤.
nice. Nice, nice. 오이씨.
와, 먹힌다, 먹힌다, 먹힌다. 아이고.
아, 그, 아.
아, 일 분 삼십 초면은 한 칸 막을 수 있어.
아니, 호그 혼자 있었는데 왜 호그한테 날아간 거야?
간당간당하네.
어떻게 할까? 바스티온 넣을까, 그러면?
아니다, 바스티온 하지 말자.
아, 쟤 윈디 뛰, 윈디 뛰니까.
피 때문에. 내가 리퍼 할게, 리퍼. 아니다, 라인 해야 되나?
A는 라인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라인, 라인 안 먹히는데? 아까 보니까.
바스티온?
어, 한번 해봐요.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못 막을 수-
오리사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오리사.
뭐 살까? 아니, 이거 어떻게 할까?
응, 그냥 와요, 그냥 와요.
아니다, 늦었다. 어, 가자.
똑같이 나올걸, 위도 두 거점에서 막
어, 거점에서 개싸움 해야 돼, 개싸움. 우리, 우리, 뽀삐, 뽀삐 어디 갔노? 여기 있네. 윈스턴. 윈스턴 트레이서.
양키가
트레이서 오른쪽 돌았다.
트레 돌았다, 트레 돌았다.
내가, 내가 할게.
정크랫이다. 위도 없다. 오른쪽 돌고.
테스트 컷.
나이스.
오씨, 나이스.
야, 이것이 메이다.
야, 내, 야, 바스야 빠져, 빠져. 바스야 빠져. 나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바스야 빠져.
못 찾는데?
어, 그래, 뒤져. 안 빠지면 뒤져. 어, 그래.
아, 위도우가 없구나.
방벽 없다. 방벽 없다.
거기 딸피 힐 안 됨.
아, 자.
나이스.
와.
야, 바스야, 조심해. 바스야, 조심해. 바스야, 조심해. 거기 너무 개방적이잖아, 여기.
하나, 하나. 하나 뒤로 와봐. 아, 거점으로 들어와봐.
바스야, 빼.
거점에 디바 온다.
바스야, 뒤로 빼, 뒤로 빼.
거점, 거점, 디, 거점 디바 온다.
거점으로 빠져, 바스야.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요.
원숭이 한 방.
와이고.
어.
아이고.
바스 나 안 보고 있었는데. 그니까 힐 중 중복됐어. 내가 말할 걸 그랬다.
아하, 아깝다, 바스.